안녕하세요. 1년 이상 일한 근로자 누구에게나 지급해야 하는 퇴직급여가 퇴직금부터 퇴직연금, DB, DC, IRP형까지 종류가 다양해서 헷갈리셨죠? 사업장에 맞는 퇴직급여 제도를 2분 안에 핵심만 쏙쏙 알려드릴게요. 모든 원인 이상 사업장은 근로자를 위해 퇴직급여 제도인 퇴직금 또는 퇴직연금 중 하나를 의무적으로 설정해야 합니다. 퇴직금은 회사가 직접 직원이 퇴직할 때 퇴직 전 2개월 평균 임금에 근속연수를 곱해서 한 번에 지급하는 방식입니다. 반면에 퇴직연금은 회사가 퇴직급여를 금융기관에 맡기고 운용하는 제도입니다. 크게 두 가지 유형이 있어요. 확정급여형인 DB형은 근로자가 퇴직할 때 미리 정해진 급여를 받는 방식입니다. 회사가 운용 책임을 지므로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하는 분께 유리합니다. 확정기여형인 DC형은 회사가 매년 근로자의 연간 임금 총액의 12분의 1 이상을 납입하고 근로자가 직접 운용하여 수익에 따라 퇴직급여가 달라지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퇴직금을 받으면 끝일까요? 아닙니다. 회사를 퇴직하고 퇴직금을 받을 때는 반드시 개인형 퇴직연금인 IRP 계좌로 이전해야 합니다. IRP는 개인의 노후자금 마련을 위한 필수 계좌인데요. 퇴직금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운용할 수 있으며 연간 5 1만원까지 추가 납입이 가능하고 납입액의 일부를 연간 최대 3만원까지 세액공제받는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상시근로자 30인 이하 중소기업이라면 근로복지공단에서 운영하는 중소기업 퇴직연금 기금 제도를 활용해보세요. 기업과 근로자 모두에게 이로운 효율적인 퇴직연금 운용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